K리그 덕력시험 모의평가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좀 쉬운데? 저는 자신 있습니다. 오,
원래 그 오일남 할아버지가 재미없는 캐릭터인가? 네.
깐부잖아.
뭐죠?
번호가 있어요, 이렇게.
네, 사백오십육.
일 번.
네.
깐부잖아. 음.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봐.
문제집까지.
아, 근데 이런 거 진짜 잘 만든다.
K리그 덕력시험.
네.
음.
가보시죠.
가보시죠. 아, 이거 문제구나.
개인전입니다. 개인전. 그리고 정답을 맞췄을 때는 천 원이 적립이 돼요.
오.
한 문제당 천 원씩.
한 명이라도 맞추면?
일 인당 천 원.
한 문제를 두 명이 동시에 맞추면?
이천 원.
오, 진짜 가져갑니다.
어, 네, 당연하죠.
네. 연맹에서 돈 받기 힘들어. <laughs>
그래. 어, 무조건 사비예요.
삽이야?
네. 이런 거 돈 잘 안 줘, 회사들이.
저기, 저기, 나갈 수 있는 거 맞아요? <laughs>
<laughs>
K리그 덕력시험 모의평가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첫 번째 게임은 무궁화 꽃이 기출문제 사이에서 피었습니다입니다. 십삼 분 내에 자신 있는 문제를 모두 골라 푸시면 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제한 시간은 십삼 분이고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그래도 저희가 또 이제 K리그에서 이제 짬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네.
<clears throat> 그렇죠.
야, 야, 이게
이천칠 년에 제가 군대 갔을 때였거든요.
좀 쉬운데?
보통 쉽다 그런 사람이 엄청 틀리는데.
아니, 아니, 쉬워, 쉬워. 이거 덕력들이 이 정도밖에 안 되나? 어, 덕질을 하면 더 좀 깊은 내용이 나와야 되는데.
그 단어가 되게 어색하시죠?
네.
<laughs>
덕질 해본 적이 없어서 살면서.
어, 그, 어, 여기 이건 얼굴이 보이네.
이게 박종윤 관련된 문제가 왜 이렇게 많아? 뭐 다이나믹 무슨 뭐 어디 뭐 피친가 어디가 나간다고. 어? 너무 그래도 너무 지금 박종윤 관련된 문제만 너무 그 해주네.
거기 뭐 저만 나오나요?
다 했어?
다 했습니다.
오, 끝났습니다. 저는 자신 있습니다.
저, 전 너무 어려워요.
진짜 어려워?
네.
나만 믿고 따라와.
아, 이거 뭐 따라하는 거예요? <laughs> 네.
얘 잘 안 되네.
그러면 한번 채점을 해볼까요?
네.
에프씨 서울이 프로스포츠 단일 경기 최다 관중 신기록을 달성했다. 그렇다면 이 경기에 모인 총, 총 관중의 수는 몇 명인가?
제가 이때 당시에 사귀던 여자친구와 이 자리에 있었습니다.
아, 이천십 년 오월 오일.
네, 네.
형수는 아니죠?
이때, 에?
형수 아니죠?
아니죠. 네.
그럼 무슨 상관이죠?
관중 중에 한 명이었기 때문에 관중의 수를 아, 그때 느낌으로 딱 제가 이 층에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아, 대가. 아하.
싹 봤을 때, 아, 이 정도 왔겠구나. 딱 이거 다 느꼈죠. 네.
그래서 몇 명이죠?
오 번 육만 칠백오십일 명 맞나요?
오, 정답은 육만 칠백사십칠 명이었습니다.
아, 삼 번이네.
아!
네.
아, 내 옆에 애들 화장실 갈 때 생겼나? 아, 정말 옆자리가 두 자리가 비더라고.
원래 그 오일남 할아버지가 재미없는 캐릭터인가? <laughs>
다음 육 번 문제인데요. 혹시 어떻게 답을 하셨는지.
이거는 청암존.
네, 청암존.
네.
우리가 스트리아도 많이 가고, 가고 또 붙어져 있으니까
가니까, 예. 포항 팬들이 별로 안 좋아해요. 저희 갈 때마다 저기 잘 못 이긴다고. <laughs> 네.
우리가, 우리 가는 걸 안 좋아.
우리야, 우리, 우리, 우리. 예, 이, 이분 말고요.
어, 네.
예.
네.
김기동 감독님만 좋아해. 예.
네.
네, 정답입니다.
음.
그러면 이제 동전을 넣어주시면
아, 정답. 우리 그러면은 이천 원씩 넣으면
이천 원 넣어야지.
맞습니다.
오백 원짜리 정말 요즘은 오락실도, 어, 오락실도 비싸져가지고 다 오백 원짜리야.
근데 동전도 오랜만에 본다. 백 원짜리 안 쓸 거 아니야?
어, 오백 원이야.
싸도 뭐 오백 원이니까.
이 경남이가 오른쪽에 약간 좀 귀여운 친구인데 응원단장이면은 이런 비주얼이 안 나오죠. 이런 비주얼로는 응원단장을 할 수 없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니죠. 이게 응원단장의 비주얼이죠.
네. 아, 그렇지 않죠.
일단 에, 키는 얼추 뭐 백육십 센티미터가 맞는 것 같은데 이렇게 봤을 때 이거는 체중이 오십 킬로그램 분명히 넘는다. 이게 오십 킬로그램일 수가 없어.
야, 새, 새는 뼈가 다 안에 비어 있어.
아니 아무리
생각보다 가벼워, 새 날려면.
자 털이 쪘다고 하지만 그래도 이건 오십 킬로그램의 비주얼은 아닙니다.
어.
경남이의 키는 백오십 센티미터, 몸무게가 오십 킬로그램.
아!
그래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
아, 키가 틀렸구나.
이거 응원단장이에요?
네, 맞습니다.
아, 응원단장 이런 비주얼이면 안 되는데, 잘. 심판 눈 떠라! 막 이렇게 할 수 있는.
아, 어, 그런 거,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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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laughs>
<laughs> 강렬해야지.
아, 아, 너무, 너무 좀 유약해 보인다.
심판 눈 떠라! 이거 아니잖아. 너무 귀엽다. 아, 어, 네. 그래, 누구라도 맞히는 게 어디야.
그래, 다 해서, 어.
네.
온라인 쇼핑몰의 이름.
이게 저는 역으로 갔습니다.
네.
일 번 제외하고 이, 삼, 사, 오는 군대에서 이, 있을 법한 그런 거야.
있는 거죠. 그럼 나는 이게 상상이 그냥 상주, 상무, 그래서 상상, 온라인 이렇게 했을 거라고 생각했어.
진짜네? 전혀 몰랐어. 이게 정답이네.
아, 이거, 아니지, 아, 뭐, 그거 어떻게 알아?
야, 무조건이지.
그냥 그러지 않을까. 아, 상주, 상무에서 상상인가 보다.
와, 완전 미친 센스네.
그래서 정답은?
일 번.
일 번.
정답은 오 번 풍선마트였습니다.
이거 봐, 이럴 줄 알았어.
여기 맛다시 팝니까? 안 팔 거 아니야.
팔겠지. 아, 다시 팔지 않겠어요?
여기 냉동 팔아요? 안 팔잖아.
슈닐 치킨이랑, 어, 이거는 김태환 감독님한테 좀 얘기를 해야 되겠네요.
어.
좀 재밌게 바꿔보자고.
음. 그분도 이런 거에는 힘이 없어요.
아, 그래요? <laughs> 네.
네. 부대장님한테 쩔쩔매더라고.
공칠 년도에 진짜 Tell Me를 많이 했거든요?
맞아, 맞아.
내가 공칠군번이라 나 훈련소에서 이 노래만 나왔어. 그래서 내가 일단 이걸 했어.
맞아. 나도 Tell Me 하려다가 나는 아이비 유혹의 소나타를 했습니다.
그게 Somebody Do It 아니야?
아, Somebody do it! 왜냐하면 제가 봤을 때 지금 그 기성용 씨 와이프하고 약간 느낌이 비슷해요.
정답은 삼 번 윤하의 비밀번호 사팔.
뭐야.
하루에 네 번 사랑을 말하고 여덟 번 웃고.
여섯 번의 키스를 해줘 이거요. 네.
야, 여섯 번 키스하면 시간이 모자란데 <laughs> 하루가, 그지?
짧게 짧게 하세요. 너무 길게 가지 마시고.
짧게 짧게 해야 되나? <laughs> 나 그렇구나.
아침 먹고 두 번, <laughs> 점심 먹고 두 번, 저녁 먹고 두 번.
지금 거의 네, 맞은 게 없습니다.
맞는 게 없어요. 너 어렵다 그랬잖아 이거.
아니요. 내가 너무 어려워서 시켜봤나 보다. 지금 청암졸 하나 맞췄어요.
어. <laughs>
<laughs> 저는 이게 어떤 느낌으로 갔냐면 우리나라가 뭔가 이제 우승했을 때 이것저것 덕지덕지 해주는 걸 좋아합니다.
음.
뭐 일 등에게. 그래서 할 수 있는 건 다 한다. <laughs> 어, 어, 어.
그래서 오 번 한 거 우승 인증서를 준다고? 아니지 않아? 나 우리나라 K리그 반지가 있어?
아니야, 우승. 특히나 우리는 이, 그리고 인증서도 필요해.
정답은 삼 번이었습니다.
그래, 어.
그러니까, 아, 난 연맹에서, 연맹에서는 최소화로 준단 말이야.
아, 예. 그럼.
<laughs> 아, 그걸 생각 못했네.
많이,
유티가 좋아하는 음식은 짜장면과 뭐 하나라고 합니다.
이거는 너무 쉽죠. 네, 닭강정.
바꿀 기회를 드리도록 할게요.
만약에 여기서, 그, 그거 아니에요?
두룸이라서 만약에 두루치기다.
유티가 두름이잖아. 나는 두름이니까 같은 가금류에서 닭은 먹지 않는다.
두룸인데 두루치기다? 개유치합니다.
정답은 사 번 두루치기였습니다.
왜 두루치기예요? 제가 그때도 현장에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때 soccer 받고 그랬단 말이야.
누가?
그, 그 유티가 대전 팬한테, 유티가 그냥 대전 팬한테 인사했는데,
유티? 왜 유티 때려? 근데 유티가 진짜 유티가 아니라 사람 있는 거잖아. 근데 때렸다고? <laughs> 그냥 사람이잖아. 근데 그냥 때렸어? 그래, 두루치기야.
그, 그래서 그때 한때 두루치기다 두루치기다 이랬는데 그거를 그렇게 갔네.
공식 경기의 잔디 길이는
내가 이, 이게 너무 애매한 거야. 나 그래서 이 점 영에서 이 점 오.
난 그거보다 길지 않아?
아니야, 아니야. 딴 거는 삼 센티미터 너무 길어.
그래? 나는 삼 번 했는데. 쇠, 쇠뽕 하면 이 정도 돼야 되지 않아?
나 그래서 난, 음, 아니야. 이 점 영에서 이 점 오. 이게 확실히 적다. 왜냐면 선수 출신이잖아.
그래, 그럼 인정합니다.
느낌이 확 온단 말이야.
정답은 이 번이었습니다.
그래.
오.
하, 야, 어디 안 간다, 이 선수 그 느낌이.
그러니까.
어, 오래됐는데도.
그래도 이게 그거지. 형이 많이 못 뛰어봐갖고 이런 걸 여기서 빨리 뛰어봐야 되는데 이렇게 생각하면서. 공식 경기 출장이 <laughs> 없으신 거 아니에요?
예.
<laughs> 미안합니다.
총 저희가 계산을 해보니까 만 팔천 원.
와!
오. 왜 만 팔천 원이라고 이렇게 해요?
밥값이 나왔어.
네.
어.
그러면 이대로 끝내기 아쉬우니까 몰빵을 해드릴게요.
어, 그래.
아, 좋아. 가자. 어, 뭐야?
두 번째 게임은 뽑기 게임입니다. 이천이십일 K리그 덕력시험 날짜가 언제 열리는지 뽑아주시면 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십일월일 것 같아.
아, 시월이에요.
아, 시월. 시월 이십칠일.
다운.
아, 빨리.
이십사일 일요일.
다운.
이십오일! 아, 이제 다운이지. 이십이일!
정답입니다.
와!
오.
어, 이거 그대로 가져가겠습니다. 진짜 저금통으로 써야지.
자, 여러분, 어, 저희도 오늘 푼 이 이천이십일 제삼 회 K리그 덕력시험이 시월 이십이일 금요일에 펼쳐집니다. 어, 더보기란에 더 자세한 이야기가 나와 있으니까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 상품 있대요.
네.
네, 상품 타가시면 좋겠고.
그리고 또 공식 홈페이지에 기출 문제가 있습니다.
네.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기출문제가 있으니까 이거 한번 풀어보신 다음에 출제 경향이 이렇구나, 이런 느낌으로 보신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을 준비를 하시면 모두 다 만점 맞으실 수 있을 겁니다. 준비 잘 하셔가지고, 네, 상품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저희가 특별히 이천이십일 K리그 덕력시험 문제를 저희가 가져왔어요.
아,
이거는 그러면 실제 제출되는 문제인 거죠?
이번에
네네.
출제되는 거.
네.
어려워. 여러분 이거 룰 잘 하셔야 되고요.
룰 문제도 좀 있네.
룰 문제가 꽤 많아요. 개인적으로는 그 K리그 유튜브, 음, 요런 거 보시면 좀 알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음. 또 K리그에서 좀 중점적으로 하는 이번 시즌의 뭐 어떤 그 슬로건 그런 것들.
예, 예, 예. 뭐 어떤 그런 거, 그런 것들이 있어. 예, 교과서 위주로.
그렇습니다.
네, 룰북 위주로.
교과서 위주로.
어, 교과서 위주로 가야지.